왜 맨날, 맨왜 맨날, 맨로 다이빙을 하는 거야! 슈퍼맨 아뻘둥애들 3탄 마지막 봤죠? 아니 영식이 형이 전화 한통 받고 우리가 뭐 엄청난 곳에 초대받았다고 해서 영식이 형을 따라서 왔는데 지금 2시간째 걷고만 있어 아니 도우가 여기 맞다니까 분명히 전화로 여기 오라고 했어 내가 분명히 들었다니까 아니 근데 여기 엄청나게 넓어가지고 지금 슈퍼맨 길을 잃었어 아니 그거 여기에 오라고 하긴 했는데 여기 주변에 정글이야 나무밖에 없는데 도우가? 아니 이거 봐뻘둥애들 지금 엄청나게 큰숲 안에 슈퍼맨이 갇힌 거 같아 아니 도대체 이곳이 어디야? 야, 야, 아, 식아너 장난전화 받은 거 아니야? 아니라니까, 도우가. 내가 지도까지 받았어, 지도까지. 아, 지도 좀, 그럼 제대로 봐봐. 우리 어디로 가야 되는 거냐고. 가자, 아, 내가 위치 좀 확인해볼게. 아, 지금 발레와서 쉬어야 되는데, 지금 허영식 때문에 지금 고생하고 있잖아. 아니, 기다려봐, 도우가. 나도 오늘 여기 처음 와가지고 길이 헷갈린다고. 지도 한번 확인해볼게. 아니, 누가 우리를 초대했길래 지도까지 볼 정도야? 진짜 여기 거의 하나의 왕국이야, 왕국. 야, 잠깐만, 잠깐만. 지금 여기니까 앞으로 5분만 더 가면 된다. 5분만 더 가면 입구가 나오는 거야? 어, 입구 나온다, 입구 나와. 가자, 가자, 가자. 아니, 누가 슈퍼맨을 초대 볼까? 나 너무 궁금해 A FEW MOMENTS LATER 야, 영식아 야 5분 지났어 어, 잠깐만 입구다 입구 찾았어 찾았어 입구가 있다고? 여기잖아 여기 여기가 입구야 입구 더가 여기 입구 맞아 여기 입구 맞아 야영 씨가 입구 쪽으로 가보자 Welcome t 여 뭐야 이 감사합니다 왜 e l c o 목에 뭐걸어주는데 방금 웰컴투 아야나라고 하면서 이, 이 꽃목걸이를 걸어주셨는데 우리 환영해주신 잖죠 지금 동가 그렇다는 거는 진짜 지금 슈퍼맨이 여기에 초대가 된 건데 이곳이 아야나? 아야나 리조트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은데 난 처음 들어봐 어? 잠깐만 아야나 리조트 생각났다 여기 어디냐면 영시형이 신혼여행지를 고민했던 곳이야 아, 아 진짜로? 너가 신혼여행으로 아야나 리조트로 올지 몰디브로 갈지 고민을 했었다고 어? 그래 영시형영시형 아내랑 몰디브 갈까 아야나 리조트 갈까 고민하다가 몰디브 로 갔는데 여기 아야나 리조트에서 우리 초대해 주신 이거야. 사실을 알고 초대해주신 거 아니야? 여기 진짜 좋은 데야, 도우가. 저, 저, 좋은 데라고? 여기 말도 안 되는 곳이야. 여기에 수영장만 13개가 있어. 뭐, 뭐, 뭐? 수, 수영장이 10, 13개가 있다고? 여기 엄청 큰 리조트야. 관리에서 제일 유명한 리조트라니까? 근데 그 리조트에서 우리를 초대해준 거라고? 이거 무슨 일이야? 이거 실화야? 몰래카메라 아니야? 근데 우리 꽃도 받고 축하를 받은 거 보니까 진짜 초대받은 거 맞은 거 같은데? 그럼 진짜 초대받는 게 맞는지? 들어가. 오케이, 오케이. 가보자, 동우 안에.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우와, 동우가 앞에 봐봐, 앞에. 앞에 어디? 여기, 여기 앞에. 와, 얘, 이게, 이, 이게 뭐야? 엄청나요, <laughs> 전 여보! 이가 장난이 아닌데, 진짜? 그럼 도우가 일단 구경은 나중에 하고, 안으로 먼저 들어가 보자. 진짜 슈퍼맨을 위한 준비가 되어 있는지 확인해 보자고. 이거 아닐 수도 있어. 아, 아니면 우리 쫓겨나는 거니까 제대로 확인해 보자. 가보자, 가보자. 야, 영식아, 여기 되게 의리으리한데 우리 여기 진짜 초대받는 게 맞는 거야? 아닌 것 같기도 해, 동호가. 이거 여기에 초대받았을 리가 없을 것 같아. 영식아, 택시 불러. 우리 그냥 나가자. 돌아가야 될것 같아, 동호가. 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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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어, 뭐야, 이거? 왜, 왜, 왜? 이거, 이거, 이거 뭐야? 왜, 왜, 웰컴 슈퍼맨? 우리 진짜 초대받은 거 맞은 거야? 여기 써져있는 웰컴 슈퍼맨? 그리고 여기 주, 주스랑 꽃이랑 물수건까지? 잠깐만. 지금 우리를 위한 웰컴 드링크를 준비해놨어. 여기 꽃장식도 엄청 해놔서 약간 귀빈 대접하는 느낌이야. 야, 영식아, 우리 진짜 초대받은 거 맞나 봐? 슈퍼맨이라고 써져있잖아, 여기 그렇네 우리 집에 갈 필요 없어 진짜 초대받은거야 잠깐만 우리 이거 마셔도 되는건가? 우리 슈퍼맨을 위한 웰컴드레이크 야 마시자 마시자 짠해 짠해 짠어 이거 뭐야 너무 맛있는데? 야 한국인은 어떤 주스보다 더 맛있어 아연아나리조트에서 이렇게 우리를 초대해주다니 이게 무슨 일이야 야, 대박이다 아연아나리조트가슈퍼맨 어떻게 안 돼? 진짜 이거 말도 안되는 일이 일어났어 너가 야 원샷 원샷 여기 물수건도 있고. 야, 영식아. 땀 닦아, 땀 닦아. 날씨가 더워서 우리 땀이 많이 났어. 아, 더웠다, 진짜. 아, 영식아, 세수해야겠다. 아, 영식아, 세수하고 있어. <laughs> 아, 야, 이거 물수건으로 세수해도 되는 거야? 아, 세수용 아닌가? 근데 네, 영식아 우리 여기까지 무사히 도착했고 웰컴 드링크도 먹고 환영도 받았는데 우리 이제 뭐해? 설마 음료수만 먹고 집에 가야 되는 건가? 이 의자가 슈퍼맨이 하루 종일 지낼 곳? 24시간 동안 의자 위에서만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잠깐만 그, 잠깐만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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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건 그러면 여, 여행이 아니잖아 휴가 를 의자 위에서만 보내 그치? 리조트에 왔으면 뭔가 방이 있어야 거기서 좀 씻기도 하고 잠도 잘 텐데 근데 우리는 지금 방을 안내받지는 못했어 엄마. 아무도 우리 안 챙겨 이 끝인가? 이제 집에 가는 거야? 야, 야, 여, 야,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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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이야? 야, 여기 끝이야? <laughs> 야, 여기 끝이 한데 여기, 여기서 집에 간다고? 여기 안에 로비만 보고 집에 가라고? 서서 찾아보자 잠깐만 동아 뭔가 있을 것 같아 여기 아니 이거는 엽서는 이게 끝인데 잠깐만 오, 뭐야 뭐야 이거 뭐야 <laughs> 잠깐만 설마 이거 방키? 여기 아야나 리조트 적혀있고 밑에 번호가 있는 거 보니까 이거 방번호인 것 같은데? 야 영식아 이거 방번호 맞다 슈퍼맨을 위한 방 같아 그렇네 분명히 슈퍼맨이랑 이게 같이 있었어 여기 우리 방인 것 같아 동아가야 잠깐만 1320호 가보자 가보자 바로 가보자 바로 잠깐만. 저 천, 1320호 어디지? 찾았다, 찾았다. 찾다 여여다 여기! 1 3 2 0 a i 잖아 맞아 맞아 도가여여야여여여여기슈퍼퍼을을한한 여기. 방? 어어 보자 자어어 보자. 자퍼퍼을을해해 준비, 된 방키를 한번 대볼게 열릴까? 오 어? 열렸다 열렸다 열렸다. k 자 o 자 l 자 우와! 뭐야 이거? y o u 방 너무 좋은데 진짜로? 야, 잠, 잠깐만 야이 우리 방 맞아 이거? 여기가 우리가 지낼 방이야 엄청 넓어 야, 여기 여기 쇼파도 있고 아, 완전 여기 럭셔리한 룸인데? 야 진짜 말이 돼? 여기 완전 큰 쇼파에 침대도 엄청 크고 와 진짜 탁자 있고 큰 TV까지 야 모든 게다 준비되어 있잖아 지금 슈퍼맨이 발리에서 있는 숙소 중에서 당연히 꼭 1등이다 엄청 좋아 진짜 이렇게 좋은 숙소는 처음이야 이게 우리를 위한 숙소라고? 완전 천국인데? 진짜 여기가 천국이야 천국 잠깐만 호텔이 쳐져 있는데 호텔 열면 어떤 비가 펼쳐질까? 한번 열어볼까? 공연 열어볼게. 짜잔! 우와! 풍경 실어요야 동거 저기 바다다 바다. 바다다 바다 진짜. 와 여기 오션뷰잖아 오션뷰. 어, 영식아 이거 봐, 여기 앉아서 풍경을 보면서 쉴수 있는 거야. 뻘둥이들 보세요, 여기 방에서 나오자마자 이런 편한 소파와 멋진 풍경이 바로 앞에 펼쳐집니다. 동가 여기 진짜 천국이다. 여기 천국이 맞아. 영식아, 너가 왜 몰디브랑 다이아나 리조트를 고민했는지 알것 같은데? 완전 여기 신혼여행 코스네. 아 영식아 여기 올걸 그랬나봐. 동경 결혼하면 여기로 올까? 야야야 야, 야, 진짜 좋은 생각인데? 오케이 그럼 나 여기로 와야지. 신혼여행은 아야나리조트로 와야지 잠깐만 근데 너 여자친구 없잖아 아잠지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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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너논리는게 아니라 그냥. 아 없다고 말해준 거야 말해준 거정시아 동기형 곧야 밥만 먹으면 결혼할 수 있어 그 말만 몇 개월째 하고 있는 거 같은데 <laughs> 너, 여기까지 와서 나랑 싸우고 싶어? 아 미안 미안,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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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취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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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금기어야 아 성인들 너네도 금기어야 만약에 이 얘기 꺼내고 싶으면 좋은 사람 데리고 와 야 용식아 이방 되게 넓잖아 방만 음. 넓은 게 아니야 화장실도 넓어 화장실도 넓다고? 따라와 따라와 여기 화장실이야 짜잔, 짜잔! 잠깐만, 요, 욕조가 있네, 욕조? 욕조도 엄청 크고, 여기 샤워 부스도 있어. 와, 그렇네. 샤워장도 있고, 화장실 깔끔하고, 세면대. 우리 슈퍼맨. 잠깐만, 여기 내 방보다 넓은데? 야, 잠깐 나와봐. 내가 방보다넓가고 어? 동호가 여기서 자도 될것 같아. 야, 뭐야, 동호경 지금. 화장실 바닥이 누웠어. 근데 화장실 바닥이 진짜 넓어. 방으로 해도 될것 같아. 동호가 완전 방인데 여기 컴퓨터 넣고, 여기까지 하면 되겠네. 너가 그럼 넌 여기서 자. 안녕! 아, 어나왔네는날이지 어, 여기서 어떻게 자 아, 그치 그치 여기 침대가 있잖아 침대 자야지 아 이이이행행입입다여여분분들 근데 영식아. 아까 처음에 너 지도 갖고 있지 않았냐? 뭐죠? 어? 아 지도 있었지. 야, 야, 지도 꺼내 봐. 지도 꺼내 봐. 잠깐만. 야, 엄청 넓났네 우리가 초반에 고생한 이유가 있었어. 이게 다 아야나 리조트야? 구런데 다시 보니까 엄청 넓은 곳이었구나. 야, 영식아 안 되겠다. 우리 여기에만 있으면 안 돼. 이 지도에 이렇게 많은 시설이 있는데 방 안에만 있을 거야? 밖에 나가서 구경 한번 해 보자. 맞네. 아야나 리조트. 에 여기 돌아다니는 셔틀 버스가 있어서 그것 타고 한 바퀴 돌면 될거 같은데? 야, 야 버스 타. 버스 타. 거기 가자 가자 가자. 용식아 이거 이거 맞는 거 같아. 이거 셔틀. 좋네. 오면 될거 같은데? 이거 타면 아야나리조트 한 바퀴 돌수 있나 보다. 야 구경하러 가자. 오케이 가보자 가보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야 영식아 아니 여기 아야나리조트가 얼마나 크길래 안에 버스가 다녀? 뭔가 여기가 너무 넓어가지고 어. 걸어서는 절대 못 돌아. 버스 타고 다녀야 된다니까? 이게 얼마나 큰지 한번 두 눈으로 똑똑히 봐보자. 그래 그래 우리 처음 왔으니까 제대로 구경해보자고. 야 출발한다 출발한다. 간다 간다 간다. 대박이야! 야, 근데, 근데... 슬슬, 배, 배, 배고프지 않냐? 어, 그렇네? 우리 밥못 먹은 지좀 오래됐네. 아까 웰컴 드링크 먹은 게 다야. 오늘 아침도 못 먹어서 그런지 너무 배고프다, 동우가 야, 우리 밥 먹으러 가자. 슈퍼맨을 위한 만찬이 준비되어 있겠지? 설마 밥안 주는 거 아니지? 아니야. 웰컴 드링크랑 이 꽃이랑 강까지 준비해주셨는데, 분명히 슈퍼맨을 위한 식사도 준비되어 있을 거야. 오케이, 동아가 그러면 맛있는 거 먹을 생각하면서 바로 가보자고! 가자, 밥 먹으러 레츠고츠고 어이 여러분들, 이곳이 어디냐면, 바로 식당에 왔습니다, 식당에. 우리가 지금 점심을 못 먹어서 엄청 배고플 상태였는데, 아야나 리조트에서 우리 슈퍼맨을 위해 만찬을 준비해줬어. 만찬을 준비해줬다고? 이거 봐봐! 짠! 우와! 용식아 잠깐만 이거 뭐야? 이..이거를 슈퍼맨을 위해서 준비해주셨다고? 그래! 스테이크에 피자에 파스타에 샐러드까지 우리 슈퍼맨을 위해 다 준비해주신 거야! 진짜 아야나리조트가 슈퍼맨을 끔찍히 생각하나봐 야 영식아! 빨리 먹어봐 빨리! 오케이! 음식 시키기 전에 바로 먹어보겠습니다 얼른이들 여기 스테이크 보세요! 맛있는 스테이크 한 입! 어..어때어때어때? 어때, 어때? <laughs> 말이 안 돼, 동우가 한국에서 먹던 그 스테이크가 아니야. 이래서 살살 녹아? 진짜 차원이 다른 맛인데? 그리고 목마를 때 시원한 코코넛 한 잔. 이거지 이거지. 동우가 우리 진짜 휴가 제대로 왔다. 그럼 너도 한입 먹어봐. 오케이, 나도 먹어볼게. 야 형식. 여기 내가 좋아하는 파스타도 있어. 야, 동우 파스타 한번 먹어볼래? 동규 형이 면을 엄청 좋아하잖아. 야, 근데 그 파스타 비주얼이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 파스타 이렇게 돌돌 말아줘. 동규 한 입. 와. 와, 와. 여기 뭐야? 여기 이탈리아인데? 파스타 <laughs> 맛집이야 여기 맛있어 맛있어? 그리고 동욱이형 앞에도 스테이크가 있는데 이거 봐봐 와야 비주얼 실화야 이거? 야 제대로 구워주셨는데? 바로 먹어보겠습니다 아 이거 한입에 <laughs> 야 진짜 맛있지? <laughs> 진짜 맛있지? 고기 아니야 이거 삼사탕이야 그게 녹아있는거 어떡해? 아니 이걸 우리를 위해 다 준비해주셨다니 말이 안돼 동욱아 이게 다 우리를 위한거라고? 우리, 우리 이거 다 먹을 수 있지? 당다 먹을 수 있지 영준아 빨리 먹자 빨리 배 채우고 놀아야지 오케이 그럼 바로 먹어보자고 렛츠고 야영식아 여기 수영장 1세 개나 있는데 우리 어디 가서 수영할래? 영호가 오늘은 고민할 필요가 없어. 왠줄 알아? 왜 왜? 아야나 리조트 직원분께서 우리 슈퍼맨을 위해서 수영장 한 개를 통째로 빌려주셨어. 그 수영장한 개를 통째로 빌려주셨다고? 그래 그 수영장에는 우리 슈퍼맨만 수영할 수 있는 거지. 거짓말하지 마. 여기가 대한민국도 아니고 여기는 발리야. 발리에서 슈퍼맨을 위해 통째로 수영장을 빌려놓으셨다고? 영호가 속고만 살았어? 우리가 여기 리조트에 제대로 초대받았기 때문에 수영장까지 빌려주시는 거야. 진짜야? 나 믿을 수가 없는데? 안 되겠다, 등호가 너는 봐야지 믿으니까 내가 바로 데려가 줄게. 따라와, 따라와. 야, 어, 어, 어 어디길래? 어, 등욱 여기다, 여기. 어디, 어디? 여기, 여기 문 있잖아, 문. 여, 여, 여기가 슈퍼맨을 위한 전용 수영장? 공짜로 빌려주신 곳 맞아? 그래, 아까 전에 내가 설명 들었는데 여기 맞아. 가보자, 가보자. 빨리 빨리 와. 오, 오, 열린다, 열린다. 오, 오 야. 맞아, 맞아, 맞아. 가자, 가자, 가자. 와 야, 동호, 더... 저기 수영장 보여? 잠깐만, 저 멀리 있는 거에 수영장이야. 야 지금 물소리 안 들려요? 동호가? 야, 들, 들려, 들려, 들려. 야, 빨리 야, 수영장이야. 와 진짜 수영장. 엄청나게 큰 수영장인데 아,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어 야 우리밖에 없어. 봐봐 동호가 말했잖아 지금뭐께서 진짜 슈퍼맨을 위해 여기 통째로 불려주셨다니까. 저 영지가 너머이 맞았어. 여기 엄청나게 큰 수영장에 아무도 없다. 옆에 수영장에도 아무도 없어. 진짜 슈퍼맨이 전세낸 거야. 동호가 오늘 우리 여기 수영장에서 자유를 맡하면 돼. 슈퍼맨 자유다 자유. 여기 우리 전용 수영장이야 동호 안 되겠어 여기 지금 더 이상 못 잡겠어. 바로 수영장으로 다이빙해야 될것 아, 같아. 잡아 잡 여기 수영장 다이빙 한다. 야말 그래? 그만 시켜 간다. 아! 오아 <목소리> 어, 영식이 형 진짜 고민도 없이 입수했네? 야, 도우가 너무 좋아! 이 넓은 수영장에 우리만 있으니까 진짜 기분이 더 좋은 것 같아! 그러면 도우경도 빠질 수 없지? 도우경도 바로 입수하겠습니다. 도우경도 멋지게 다이빙 가자! 오오오! 오, 오. 아니, 도우경은 <laughs> 왜 맨날 배로 다이빙을 하는 거야? 나 이번에도 배로 됐니? 지금 배가 좀 따가워. 빨리들. 이거 다이빙 어떻게 하면 잘하는 거야? 공경 좀 알려줘. 와대아 물도 시원하고 진짜 너무 행복하다. 너무 행복해. 야영식아 여기는 완전 수영할 수 있는 공간이잖아. 여기 오른쪽에는 경치를 보면서 마사지를 받을 수 있는 공간이 있어. 물 마사지. 경치를 보면서 물 마사지를 받는다고? 지금 하늘 보여? 엄청 맑잖아. 발리의 하늘. 이걸 보면서 물로 등 마사지를 받는 거야. 어디 어디? 여기 여기. 짜잔 저깄다 저기, 저기! 야 바로 가보자 영식아! 오케이 야 저기로 가자 저기로! 가자! 야동가아 얼른 가! 여기가 여기! 야 영식아 이거 봐봐! 여기 안에서 여기 마사지가 되게끔 기포가 나오고 있어! 여기 누우면 등 마사지가 되는 거라고! 오케이 그럼 영식 형이 시원한지 한번 바로 누워볼게! 야 누워봐 누워봐! 와야 동욱아! 너무 시원해 너무 시원해! 일단 물이 따뜻하고 뒤에서 물 폭포가 나오는데 어깨가 진짜 시원하다! 근데 영식아 앞을 봐봐! 우와이 그거 뭐야! 짜잔. 이것이 슈퍼맨이 스파를 하면서 보는 아야나 리조트의 황금 뷰입니다. 아 진짜 오늘 날씨가 엄청 좋아가지고 풍경이 더 예뻐. 그리고 영식아저 멀리는 바다가 보여. 우리 바다 보면서 뜨끈한 물에서 쉴수 있는 거라고. 야 도우가 이거는 말이 필요 없어. 너 일단 누워봐봐. 도우 형도 누워볼게. 와. 너무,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진짜 하루에 피로가 다 날아간다니까, 도우가. 진짜 피로가 다 사라지고, 등도 시원한데 아까 말했듯이, 이렇게 풍경을 보면서 축하를 하니까, 진짜 슈퍼맨 7년 동안 한 번도 안 쉬고 일했는데, 힐링이 된다. 지금까지 열심히 일한 보람이 있구나. 너무 행복해. 아연아리조트, 고마워요. 그 사랑해요, 아연아리조트. 벌둥이들 지금 슈퍼맨이 조금 차려 입었는데 왜 이렇게 예쁜 옷을 입고 왔냐 여기 아야나 리조트에서 슈퍼맨을 위해 언제 피크닉을 준비해 주셨대 벌둥이들 이렇게 말만 들으면 뭔지 모르거든요 바로 보시면 알게 됩니다 짜잔 이거 봐봐 용시가 지금 노을이 지고 있잖아 이걸 보면서 피크닉을 하는 거야 야 진짜 호가 하늘이 어떻게 이렇게 예쁠 수가 있어 하늘이랑 이 바다가 엄청 예뻐 와우 그리고 이거 봐봐 여기 우리 뒤에 준비되어 있는 테크닉 도시락이야 여기 안에 우리를 위한 음식이 준비되어 있다고 뭐야 그럼 도우가 바로 봐볼까? 바로 보자 바로 보자 짜자야 이거 봐봐 진짜 맛있는 음식이 한가득 있어 야 도우가 이거는 인도네시아 전통 도시락이네 비주얼 싫어요 진짜 인도네시아 음식 중에서 맛있는 건다 모아놓은 것 같아 형식아 야 우리 빨리 먹자 빨리 먹자 우리를 위해 준비해준 저녁이잖아 도우가 그면 영식이 형이 먼저 한입 먹어볼게 오케이 오먼 먹어봐 자 그럼 영식이 형은 이 새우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홍제로 와용식이잘 먹는다. 와 야, 어때 어때? 야 새우 살이 그냥 오동통한 게 진짜 담백하고 맛있다. 진짜 노을 보면서 인도네시아 전통 음식을 먹으니까 행복하다 행복해 동우가. 영식아 이거 비주얼이 슈퍼맨 채널에서 본 적이 없는 비주얼이야. 이거 완전 제대로 우리 대접 받는 거라고. 동우가 말할 시간이 없어. 너도 얼른 먹어봐봐. 오케이 나도 먹어보자. 동우 형은 여기 보면 인도네시아 이거 생선 요리 같거든? 야 맛있어 보이는데? 생선 요리를 한번 먹어볼게. 야, 야 어, 살이 오동통해 동우가? 안에 생선살 같은. 동우 형이 원래 생선 좋아하거든. 인도네시아 생선은 무슨 맛인지 먹어볼게요. 어때, 어때? 왜, 왜, 왜? 소고기 아니야? 소, 소고기? 소고기 맛이나? 진짜? 청년 어? 딸인데 소고기처럼 육질이 부드럽고 담백해. 너무 맛있다. 야, 이것도. 이건 뭐지, 이거는? 뭐야, 이건 뭐야? 이것도 인도네시아 음식인가 봐. 처음 보는 건데? 음! 닭고기 튀김이다, 닭고기 튀김. 와, 닭고기 튀김? 여기에다가 동남아의 과일 수박까지. 야, 동이경뭐 폭풍 흡입하고 있어! 들영하느라 너무 배고파서. 야, 그만 찍고 우리 빨리 앉아서 먹자. 오케이, 오케이. 바로 먹어보자고! Tomorrow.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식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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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 뭐 여기. 여기, 여기 한국 아니지 한국 아니지 여기 발리야 아 어, 발리구나 다행이다 다행이야 근데 너 지금 뭐해? 어긴 뭐해? 지금 자다가 너 때문에 일어났잖아 왜 깨우는 거야? 동식아 발리 자러 왔어? 아니 아침인데 자야지 그럼 뭐해? 어제 그랬잖아 아야나 리조트 안에는 수영장이 13개나 있다고 그 수영장 다 돌려면 지금 시간이 없어 지금 자고 있을 때가 아니야 아니 그, 그 13개 수영장을 다 돈다고? 아, 빨리 나와 수영하러 가게 아니 나 좀만 더 자면 안 되나? 아, 빨리 나와 나와 나와야 나와 수영장 수영장 가게 야 아, 뭐야? 아 영식아 빨리 와아저 어디 가는 거야 도어가 아침부터 아나 그냥 더여면안돼나 진짜 졸립단 말이야 왜 내가 아침부터 이곳에 데리고 왔냐면 여기 수영장이 아야나 리조트에서 제일 이쁘대 제일 이쁜 수영장이라고 여기가? 바로 보여줄게 짜잔 우와 뭐야 여기 영식아 이 수영장을 바다를 보내... 수 있는 수영장이야 이곳에서 수영을 하면서 보는 뷰는 짜잔 한눈에 바다를 볼수 있다고 마치 바다에서 수영하는 느낌이 나는 거야 아니 그리고 여기 수영장이또 우리밖에 없네 통째로 빌린 거야 또? 오욱이 형이 다관계자분들이이야기해서 통째로 빌렸습니다 펄딩이들 잘 보세요 지금 이 수영장에 슈퍼맨밖에 없습니다 아무도 없어요 아무도 말도안 돼. 또 이런 수영장을 통째로 빌리다니 이게 슈퍼맨 클래스야 빨리 들어가보자 오케이 영식이 형 바로 들어가보겠습니다 가자 가자 야! 오, 그... 오! 어때, 어때? 시원해 시원해. 이곳이 바로 아연아의오션 빛이 뿌리구나야 도우가 빨리 들어, 빨리. 도우야 들어간다. 오+ 오, 오+ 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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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빨리 들어가, 빨리! 오+ 오+ 도모형, 수고, 수고, 수고! 오+ 와, 야용 오+ 이거 봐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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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변가가 다 보여. 여기... 실화야? 우리 수영하면서 이런 풍경을 볼수 있는 거야 지금. 진짜 말이 안 돼. 보통 수영장의 뷰는 별거 없잖아. 여기 수영장의 뷰는 동욱이 형이 다니 수영장 중에서 제일 최고야. 야 잠깐만, 동욱이 형 지금 멋있는데? 여기서 이렇게 찍으니까 멋있어? 야 수영장도 보이고 바다도 보이고. 아근 인생샷 포인트네. 가자, 야, 야, 찍어줘봐. 오케이 오케이 사진 찍어줄게. 자 찍습니다. 그러면, 우리 여기 이제 뷰 보면서 수영해볼까? 오케이, 그럼 신나게 수영해보자고! 리조트에 오고 싶은 뻘뚜기들은 슈퍼맨이 고정댓글에 할인코드를 넣어놨으니까 뻘뚜기들 참고하길 바래요 야 영식아 여기에서만 놀 시간이었어 빨리 와뭐뭐또 어디 가는 거야 내가 말했잖아 여기에는 수영장만 13개라고 우리 그 13개 수영장 가기 전까지 한분못 돌아가 뭐라고? 13개 다못 가면 한국을 못 간다고? 내가 아쉬워서 못가 빨리 와 13개 수영장 다 수영하러 가게 아이 도호야 너, 너왜 이렇게 수영 좋아해